심우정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서 결정적인 한방이 나오지 않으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무리 없이 심 후보자를 이달 안에 임명할 것이란 전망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에 검찰 안팎에서는 이명박 정권 말기 한상대 총장 이후 십삼 년 만에 기획통이 검찰 수장 자리에 오르니 검찰 내부 분위기가 사뭇 달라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살펴보고 심우정 검찰총장의 등장이 곧 검찰 전 검찰총장이 될 이원석 검찰총장에게 직격탄이 될 것이란 전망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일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뭐 요란하기는 했지만 결정적 한방이 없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지요. 야당은 심 후보자와 가족의 재산 형성 과정 그리고 검찰의 특수활동비 등을 단서로 공세를 펼쳤지만 뭐 이렇다 할 확실한 한방이 나오지 않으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무리 없이 심 후보자를 검찰총장에 지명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 임명은 이원석 검찰총장 임기가 끝나는 오는 십육 일 전후로 이루어질 것이 유력해 보이는데요. 특히나 심 후보자와 함께 검찰총장 후보자로 물망에 올랐던 임관혁 서울고검장이 최근 법무부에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임 고검장 사의는 사법연수원 동기인 심 후보자가 검찰총장에 무리 없이 임명될 것이란 판단에 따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검찰 안팎에서는 기획통이 검찰수장 자리에 오르니 검찰 내부 분위기가 사뭇 달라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심우정 후보자는 특수통이 아닌 기획통으로 분류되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박근혜 정부 출범 직후 취임한 채동욱 총장 이후에 특수통이 아닌 총장은 없었습니다. 김진태, 김수남, 문무일, 윤석열, 김오수, 이원석 총장 모두 특수통으로 분류됐는데 어느 진영이 정권을 잡았는지와는 무관하게 특수통 천하였습니다. 자, 이명박 정권 말기 한상대 총장 이후 십삼 년 만에 기획통이 검찰수장 자리에 오르니 검찰 내부 분위기가 사뭇 달라질 수 있다는 말이 나올 법도 하지요. 자, 아시다시피 특수통은 주로 정관계 권력형 비리 사건이나 대기업의 대형 비리 사건 등 말 그대로 굵직굵직한 사건을 주로 수사해왔습니다. 문재인 정권 탄생 이면엔 당시 임명권자였던 박근혜 전 대통령을 수사하겠다고 나선 김수남 총장이 있었고 박 대통령을 수사한 이원석 검찰총장이 있었지요. 또 이명박 전 대통령을 구속 기소해 실형 확정을 받아낸 것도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들은 문재인 정권의 상징과도 같았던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기소해 유죄를 받아냈는데 정권 입맛에 맞는 수사도 있었지만 정부 입장이나 비판 여론 등을 버텨가면서 수사를 강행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탈원전 수사에 박차를 가하다가 탄압을 받은 적도 있었지요. 자, 그렇다면 특수통 검사와 기획통 검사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건과의 어떤 거리 차이입니다. 특수통은 사건 관계자를 만나고 증거를 수집하는 등 직접 수사를 하는데, 기획통은 수사팀이 수사한 내용과 증거, 의견 등을 검토하고 또 보완 지시를 내리는 등 간접적으로 사건을 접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기획통의 장점이 발휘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직접적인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수사가 불러올 파장이나 피의자가 범행을 저질렀다는 확신 등에 매몰되지 않고 한 다리 건너 있기 때문에 눈에 드러난 증거나 진술 등을 근거로 보다 객관적으로 수사를 지켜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일선 검사들과 공감대를 형성하기 쉬운 특수통 총장과는 달리 약간의 거리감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분류법에 의한 예상은 어디까지나 예상이고, 이런 분류법을 뛰어넘는 것은 당연히 심우정 검찰총장의 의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심우정 검찰총장의 경우 굉장히 위중한 상황에서 검찰 조직을 이끌게 되지요. 특히나 문재인 일가에 대한 수사라던가 이미 여러 사건으로 기소된 이재명의 재판에서 검찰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자, 또한 여야가 강하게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를 향한 고소장과 고발장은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 쌓여만 가고 있지요. 때문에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한 기대가 큰 것은 뭐 큰 것 이것과는 별개로 심우정 검찰총장의 등장이 이원석 검찰총장에게는 발 뻗고 잘 수 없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 초기부터 이재명, 문재인을 수사에 구속시키려 했지만 한동훈, 이원석이 이를 막아, 막아섰다라는 주장이 제기된 바 있죠. 실제 이런 이유로 이원석 검찰총장에 대한 비토가 우리 보수우파 진영에서 팽배한 상황입니다. 자, 올해 이월 법무부 장관의 한동훈, 이원석보다 십 기수 위인 박성, 박성재 장관을 임명한 것도 이재명, 문재인에 대한 더 이상의 수사 방해를 막으려는 의도였다는 분석이 제기된 바 있고, 김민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의 경우에도 문재인 일가에 대한 수사가 이상하다라면서 비등점까지 올랐다가 순식간에 확 불이 꺼져버리고 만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누군가 수사를 가로막고 있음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김민전 최고위원뿐만 아니라 이런 비슷한 느낌 받으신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자, 그런데 이런 기류가 바뀌기 시작한 게 바로 이원석 총장이 말년으로 접어들고 이창수 전주지검장을 서울지검장으로, 어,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발령하는 등의 검찰 인사를 단행한 직후부터였습니다. 특히나 이때부터 문재인, 김정숙 일가에 대한 수사에 속도가 붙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검찰총장이 교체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 이원석 검찰총장이 있는 검찰, 반대로 이원석 검찰총장이 없는 검찰의 비교가 명확하고 확실해진다는 것입니다. 자, 만약 이원석 검찰총장이 없는 검찰에 문재인 또는 이재명 등등의 굵직한 수사들이 마치 막힌 변기가 확 뚫리는 것처럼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그 결과가 나온다면 이게 의미하는 것은 그동안 이원석 총장이 이러한 수사들을 막아서고 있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누가 이런 수사들을 막고 있었는지에 대한 답이 좀 더 명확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원석 검찰총장의 경우 윤석열 정권 초기에 검찰총장을 지냈습니다. 대선 패배로 지리멸렬해진 현 야권을, 즉 문재인 이재명 수사에 박차를 가하기 참 좋은 환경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심우정 차기 검찰총장의 경우 지난 총선 대승으로 입법부를 완전히 장악한 더불어민주당의 반발 속에서 이런 것들을 실행해야 한다는 불리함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심우정 검찰총장 체제의 검찰이 이재명 문재인 수사에 박차를 가하고 결과물을 내놓는다면 이원석에 대한 의심은 확신으로 바뀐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